안녕하세요. 오늘은 치과에서 가장 많이 진료하고 있는 시술, 신경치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신경치료를 전공하신 보존과 전문의 문지웅 원장님과 함께 오늘 하게 됐는데요. 먼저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보존과 전문의 문지웅이라고 합니다.
저희 촬영의 첫 게스트로 나오셨고요. 저와 함께하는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우리 보존과 전문의 원장님이십니다. 오늘은 신경치료에 대해서 굉장히 알기 쉽게 말씀을 주실 거고, 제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신경치료는 사실 마취가 잘 되면은 아프진 않은 치료입니다. 대신에 근데 신경치료라는 게 염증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염증 때문에 마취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취가 안 되는 경우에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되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보통 많이 아프게 되는.
근데 신경치료 했을 때 아픈 거랑 하고 나서 아픈 거랑도 어때요? 보통 그 정도가 하고 나서 좀 많이 아픈가요? 아픔을 좀 느끼시나요, 환자분들이?
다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어, 예를 들어서 환자분들이 처음에 만약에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신경치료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끝내고 나서 아프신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저희가 뭐 진통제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복용을 권유드리고요. 어, 뭐 그 전에 아프진 않았지만 뭐 외상이라든지 아니면은 가벼운 충치에 의해서 신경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뭐 마취가 충분히 되고 안에 염증을 저희가 충분히 긁어낼 수 있, 있는 상황이라면은 어, 치료 후에도 그렇게 통증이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신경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신경치료가 도대체 어떤 건가요?
네. 일단은 신경치료는 어, 저희가 이제 치아가 뼈보다 단단한 조직인데 인체 중에서 그 안에 이제 신경이나 혈관이 들어있는 치수라는 어떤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충치에 의해서든지 아니면 외상, 아니면 이제 크랙이라는 어떤 금이 가는 현상 때문에 안에 세균이 침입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신경이 오염이 되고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뭐 심한 경우는 괴사까지 일으키게 되는데 어, 그렇게 치수라는 어떤 조직 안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 저희가 치아에 구멍을 뚫어서 <clears throat> 그 안에 있는 염증 조직과 신경 그리고 혈관들을 제거해서 그 부분을 깨끗하게 소독한 후에 그 공간을 메워드리는 게 신경치료입니다. 그 결국 말하자면 신경을 살리는 어떤 그런 치료가 아니라 죽어있는 아니면 괴사된 그런 조직들을 제거하는 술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 이제 신경치료라고 하면은 그냥 우리가 뭐 운동신경, 안면신경 이런, 그러니까 이런 신경을 막 치료하는 걸로 좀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어, 막 신경치료라고 하면은 신경에 큰 문제가 있고 또 그거를 어떻게 뭐 약을 써서 이렇게 잘 치료가 되는 그런 개념이 아닌 치아 조직, 치아에 있는 조직을 이제 문제가 있는 조직을 제거하는 그런 치료인 거죠.
네. 네.
네.
신경치료 과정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마취 과정이 제일 처음에 필요합니다. 마취 과정 후에 러버댐이라는 어떤 고무 막을 씌워드립니다. 일반 치과들에서는 잘 안 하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 신경치료 전문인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무로 된 이렇게 네모난 막을 이렇게 치아에 고, 고리 같은 거를 걸어서 치아를 고립시키는데, 그렇게 고립시키고 난 후에는 뭐 치아 이제 저희가 구멍을 뚫게 되는 곳에 뭐 침이라든지 세균이 들어가는 것을 막게 되고, 또 역으로 저희가 이제 소독약을 쓸 때 환자의 입으로 소독약이 넘어가지 않게 하는 어떻게 보면은 방어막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치료 과정이나 아니면 환자의, 환자분들의 어떤 신경치료 후에 예후에도 가장 좋은 어, 결과를 낼 수 있는 중요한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치아에 오염이 안 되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의 보호막을 까는 거고, 환자도 보호하고 그리고 치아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실 러버댐이라는 게 저도 이제 예전에 신경치료를 뭐 좀 했었습니다. 한 십오 년 전에. 근데 굉장히 좀 번거로운 과정이라서 이거를 뭐 안 하면 큰일 나 뭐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또 소홀히 하는 경우도 사실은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 문 원장님의 이제 말씀은 무조건 추천, 무조건 해야 된다.
네.
음, 이게
특히 어금니나 아니면 이제 아래 치아 치료를 하게 되면은 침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혀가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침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침에는 뭐 당연히 다 알고 계시다시피 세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은 안에 신경관을 염증 있는 상태가 원인이 세균인데 세균을 다시 주입하게 되는 침이 들어가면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어 저희 뭐 보존과 입장이나 아니면은 어 일반 치과 의사들 중에 대다수는 러버댐을 끼는 게 맞다고 당연히 생각하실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마취, 러버댐. 네, 그 다음 단계는요?
네, 그 다음에는 저희가 직접적으로 신경치료를 하게 되는 단계입니다. 그거 앞에 러버댐까지 착용하는 단계는 준비 단계라고 볼 수 있고, 일단은 치아에 저희가 이제 구멍을 뚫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수라는 어떤 그 가운데 조직 바깥쪽은 단단한 치아의 조직들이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신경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치아 가운데 부분에 해부학적 구조를 따라서 구멍을 뚫게 되는 과정을 먼저 겪고요. 그 다음에 구멍을 뚫었을 때, 아, 구멍을 뚫고 나서 저희가 이제 구멍, 각 이제 뿌리 끝에 있는 그런 신경관들을 찾아가지고 찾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 신경관을 찾아서 일단 뿌리 길이를 재고, 그 다음에 그 뿌리 길이만큼 저희가 기구를 조작해서 뿌리 끝까지 남아있는 조직이나 아니면은 그런 세균을 없앨 수 있도록 어느 정도 기구를 통해서 만들고 길을 만들고 안에를 이제 소독하게 됩니다. 그 다음 과정으로는 어, 이제 신경관 나머지 있는 부위를 충전하게 됩니다. 안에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기구를 사용해서 안을 근관을 모양을 만들고 소독을 다 깨끗하게 한 상태, 멸균된 상태에서 다시 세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그 공간을 메워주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엑스레이에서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게 그게 이제 충전한 그 흔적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환자분들이 엑스레이에서 요 하얀 거 뭔가요? 이렇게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신경관이 충전이 됐다. 근데 사실 하얀색은 아니죠?
네.
무슨 색이죠?
원래는 분홍색이라고 볼 수 있고요.
분홍색.
약간 어떻게 보면 고무 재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고무 재질의 그런 충전물이 실질적으로는 치아에 들어있습니다.
네.
아, 충전을 다 한 후에는 끝인가요? 신경치료가?
고, 거기까지는 이제 신경치료가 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그 후에는 저희가 제일 처음 과정으로 돌아가 보면은 치아에 구멍을 뚫게 됩니다. 그러면 어금니 같은 경우는 그 구멍을 뚫은 상태에서 뭐 어느 정도 메워드리긴 하는데, 그 상태에서 쓰시면 치아가 어느 정도 파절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크라운이라고 하는 이제 씌우는 보철물을 어, 마지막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신경치료를 한 치아는 아무래도 머리 부분이 약하, 약해질 수 있고, 네. 근데 결국에는 대부분은 이제 크라운이라고 하는 그거를 좀 씌워야 된다는 거죠. 앞니 쪽도 그런가요? 앞니는
앞니는 사실은 시-, 그, 어, 어느 정도 이제 파절이 심하거나 아니면 충치가 심해서 치질이 많이 상실된 경우에는 그렇게 씌우기도 하는데, 만약에 뭐 외상이라든지 아니면 치질 손상이 좀 적은 경우는 어, 자기 치아가 사실 제일 심미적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거기는 그냥 어느 정도 구멍을 메우는 작업, 그래서 뭐 레진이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재료로 거기 신경치료하기 위해서 뚫어놓은 구멍을 메우는 정도로 마무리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신경치료에 대해서 일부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신경치료에 대한 조금 더 다른 정보들은 계속해서 저희가 어, 말씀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우리 문 원장님께서 이제 신경치료에 대한 정보 아니면 다른 치과적인 정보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엔딩 한마디 하시죠.
네.
오늘 첫 출연하셨는데.
네, 짧게나마 신경치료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렸는데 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여러분에게 전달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